2023년 2월 2일부터 3일 동안 열리는 젊은이들을 위한 성경 묵상 캠프 YLTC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지난 3년 동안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열렸던 YLTC가 이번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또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며 말씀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응원의 자리로 열리게 되었습니다. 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학업과 취업, 또 진로와 여러 가지 소통의 문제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잠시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말씀과 함께, 말씀과 더불어 말씀 안에서 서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기를 소원합니다. 이 자리를 위해 많은 후원자들과 또 교회의 많은 어른들께서 우리 청년들을 YLTC에 보내주시고 또 우리 청년들도 이 자리에 함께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들을 경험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. 그래서 말씀으로 위로받은 그 능력으로 이 시대의 어려움 속에 있는 많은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을 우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은 그 말씀의 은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힘을 얻으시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자리에 여러분 꼭 오셔서 함께 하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청년들을 격려하여서 함께 참여하면 좋겠습니다. 특별히 이번에는 마태복음과 더불어서 청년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난 것처럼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이 청년 예수를 만나는 그런 특별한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자리를 위해 한국 성서유니온 선교회도 교회들과 더불어서 우리 청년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다른 청년들을 일으켜 세우는 청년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돕기를 원합니다. 이 일에 여러분 모두 힘을 모아 마음을 모아 함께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